아, 좀 다혈질인데 술만 먹으면은 좀 때렸어요.
예, 다혈질인데? 예. 그러니까 때리는 게 어떻게 뭐 어떻게?
막 머리끄댕이 잡고 막 주먹으로 때리기도 하고.
술, 팔, 어떤 거?
술 먹다 자는 거요.
자는 거.
<laughs> 네, 잠들고 집에 가는 거.
아, 같이 만나서 얘기도 좀 하고.
네. 약간 이게 분위기 깨는 거? 네, 그런 거 싫어해요. 저는 술을 좀 잘 마셔서.
그렇죠. 아, 본인도 술을 잘 드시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술자리 이탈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와, 운동도 하시면서 술도 잘 드시는. 출발 연습?
구독, 좋아요.
어떤 거?
저는 일단 자는 거 싫고요. 술 먹고 자는 거 아니면 술 먹고 화내는 거 싫고요.
아, 자는 거. 어. 근데 의외로 술 먹고 자는 거를 좀 괜찮아 주사로 괜찮게 생각하는 사람 있긴 한데.
아니 근데 딴 것보다 차라리 자는 게 낫긴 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치. 뭐 이상한 거 할 바에.
뭐 누가 이상한 거라나요?
꼬장 부리는 거 아니 꼬장 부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죠.
난폭해지는 거.
어, 난폭해지고.
아, 출발 연습!
구독, 좋아요.
그런 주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센 척.
먼저?
술 먹고 막 센 척하고.
센 척하는 경우. 혹시 이렇게 뭐 센 척한다는 거 자체가 말로만 내가 막 이렇게 옛날에 했으면 막 이런 거 말고 진짜로 실제로 막 여자분한테도 막 이렇게 막 그런 경우가 있나요? 막 되게 폭력적으로 바뀌는?
아, 그냥 막, 아, 그냥 뭐 그런 거 많잖아요. 돈 자랑하고 막 나 잘 나갔다고 그러.
그게
내가 더 잘 나갔어. 막 이러고. <laughs> 나는 왜 이렇게 많냐 그런 사람.
이제 그게 포인트는 뭐냐면 평소에는 별로 없다고 하죠. 술만 마시면 야, 내가 사실 옛날에는 <laughs> 어떤 게 있을까요?
야, 오빠가
폭력적인 거?
그래도 폭력적인 거 맞아본 적 있다, up, 없다, 다운. 하나, 둘, 셋. 오!
너 있어?
요거 잠깐만. 지금 남자친구는 아니죠?
아, 네. 아, 지금 아니에요.
아, 다행입니다. 그렇죠.
아, 좀 다혈질인데 술만 먹으면은 좀 때렸어요.
예, 다혈질인데? 예. 그러니까 때리는 게 어떻게 뭐, 어떻게?
막 머리끄댕이 잡고 막 주먹으로 때리기도 하고.
야, 때릴 데가
여자분을 주먹으로 때렸다고?
네.
어딨다고.
아니, 때릴 때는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마음 먹고 때리려면 때릴 수 있거든. 아, 진짜 농담이고. 진짜, 저. 근데 진짜로 막 주먹으로 때렸다고요? 막 얼굴 같은 데를?
네. 그러니까 몸 같은데 그 목 조르는 거 그런 거.
<gasps>
야, 걔 누구야? 나 이제.
혹시 목 조르는 거는 그 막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뭔가 그런 분위기를 더, 아, 그거 아니죠?
아니, 아니요. 그냥, 네.
그렇죠. 중요한 순간에 막.
그냥 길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중요한 순간에 때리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렇게 뭔가 더 이렇게, 아무튼 그건 아니, 진짜로 이렇게 때렸다는. 여러분들 술 먹고 여자 때리지 마세요. 때릴 때가 어딨습니까? 때릴 거면 입술로 때리세요. 아시겠죠? 출발 연습!
구독, 좋아요.
어떤 사람이 이상형일까 한번 여쭤보고.
저 박서준이요.
아, 박서준. 어머어머. 한동안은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제가 저는 <laughs> 뭐 한동안은 이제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계속 힘들 것 같아요.
자, 본인이 말씀하시는 생각하는
터치하는 거, 터치하는 거. 네, 싫어합니다.
여자분도 터치하는 것도 싫나요 혹시?
네네.
아니, 본인 몸에 누군가 좀 손대는 걸 되게 싫어하시나 보네요.
네네, 싫어합니다.
아, 진짜 본인 물건에 손대는 것도 싫어하나요?
아니, 남친만 좋아합니다.
아, 남자친구만. 근데 남자친구가 박서준이 이상형이고, 본인 뭐 몸에 물건에 손댈 사람 당분간은 없겠네요.
네네. 못 삽니다.
예.
네네. 아, 신지 닮았단 말 많이 듣는데 싫어해요.
사람 있었구나 막.
<laughs>
아, 신지 싫어요? 신지 싫나요?
아니, 싫은 게 아니라, 아니에요.
신지가 이 방송을 싫어합니다. 예.
싫은 게 아니라, 놀려가지고 닮았다고.
예. 예온 닮았다고 올라오고 오시고.
아, 좋아요.
예온은 어떻습니까?
다 좋아요. 신지도 좋아요.
카메라에 대고 한번 여러분들 저 마음에 안 들죠? 요거 한번 날려주세요 한번. 예. <laughs> 요거 한번 갑시다 한번. 오빠 저 마음에 안 들죠? 요거 한번 합시다 한번.
오빠 저 마음에 안 들죠?
출발 연수!
구독.
아, 이런 주사는 정말 싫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했던 말 또 하는 사람 있어요.
했던 말 또 하는 사람. 그럼 본인 혹시 주사가 있으신?
도벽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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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벽이요.
아, 도벽 있어요? 아, 주사로 도벽이 있다고. 이거 도둑년, 아유, 도둑년, 도둑.
숟가락.
숟가락이요? 아, 지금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생필품 많이 좀 필요하신가요? 아니, 다이소를 가시지 왜, 아니, 1,000원이면 사는데, <laughs> 잠깐만요. 술 취하면 전단지. 잠깐만요. 술 취하면 전단지 혹시 나눠주시나요? 어? 여러분들, 혹시나 가게 오픈하신 분들, 전단지 알바 필요하신 분들, 꼭 가게에서 술 먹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술 먹이면 바로 나가서 뿌립니다. 아시겠죠? 야, 이번 한강 가면 난리 나겠다. 한강 가자마자 입구에서부터 치킨 전단지 오지게 뿌리거든. 그 다 발라서 술 취하면 다 뿌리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분 대단하시네. 야, 꿈이 혹시 일수쟁이신가요, 혹시?
아, 좀 날려요.
예? 아, 좀 <laughs> 이런 분이 아주 오토바이 타고 하나씩 날린다니까. 그래서 하이바 쓰고 이거 날린다니까, 이거. 그렇지. 정말 이런 주사는 너무 싫습니다 하는 그런.
우는 거.
아, 술 마시고 우는.
네.
남자도 우는 사람 봤나요?
네.
그러니까 남자가 많이 울었다. 좀 내용이 어떤 건가요, 혹시? 뭐 이별?
네.
그거를 본인 앞에서 갑자기 막 펑펑 눈물 흘리면서.
네.
자, 갑니다.
네.
출발 연수!
구독, 좋아요.
정말 제일 싫어하는 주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빠가 그러는 거.
아, 남자들이 그냥 오빠가 오빠가.
네. 네.
간혹 나이가 어린 애도 갑자기 누나한테도 야 오빠가 이런 애도 있더라고 보니까.
네, 맞아. 완전 싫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가오 잡고 좀 약간 내가 좀 센 척하고 잘 나간 척하고.
네. <laughs> 네네. 아, 토하고 앵기는 거.
여자 주사도 한번. 아, 여자분인데 토하고 막 앵기고.
아, 예. 업어달라고 앵겨요. <laughs> 네, 제 친구 중에서.
여자가 <laughs> 아, 토를 또 하고 앵기네요.
아, 네네.
<laughs> 토를 따로 하고 앵기는 거 따로가 아니고 토를 하고 그 상태로 앵기네요.
네, 맞아요.
야, 진짜 개싫다. 그렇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성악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음주를 좀 하시나요 혹시?
엄청 많이 하는데?
아, 왠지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성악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맨날 날계란 뜯어가지고 막 목의 건강을 위해서 맨날 잘 때마다 가습기 틀어놓고 술은 술 담배 일절 안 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술 많이 드시나요, 성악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먹어요. 성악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이렇게 하면 안 되나?
<laughs> 아니 술 마시는 건 뭐 나쁜 게 아니니까 맞잖아요. 하는 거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바닥에 앉아서 자꾸 자기가 뭐 됐다고 그러는 애가 있어요. 동기 중에.
나 뭐 했어 옛날에?
아니요? 아, 나 뭐 됐어.
나 지금도 뭐. 아, 나 조. 나 크림 리조또. 그렇죠, 여러분들. 음식 크림 리조또. 아, 나 크림 리조또 됐어. 뭐, 그 얘기를 계속 막 그런 비속어를 계속 쓰면서. 아, 혹시 남자분이, 아, 여자분이신데 그게 되셨다고. 여자분이신데 그게 되셨구나. 나 로또 했는데 억 말고 조됐어 라는 단어를 계속 쓰신다라는. 근데 그 조된 그 내용이 뭔가요, 근데?
아빠한테 혼난다고.
<laughs> 아빠한테 혼난다고? 동기들과 술자리에서 나 조됐어, 조됐어. 아빠한테 혼났어. 또 아빠한테 혼났어. 아, 조됐어. 이런 얘기를 한다고? 야, 걔도 참 웃긴 놈이다. <laughs> 아빠한테, 뭐 예를 들어서 뭐 집이 불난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무슨 어디 뭐 회사 지원했다가 무슨 면접 말아먹은 것도 아니고 아빠한테 혼났다고 그거 하나 가지고 야, 나 조됐어. 아빠한테 혼났어. 야, 걔도 진짜 세상 조될 일 많다 진짜로. 아, 출발연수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오늘 또 반반. 실례지만 방금 봤다. 타투 요거 잠깐만, 타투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요. 타투 한 번만 제가 한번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가도 괜찮아요. 왜냐면 지금 모양이 안 보여가지고 여러분들 잠깐만요. 이게 무슨 모양이죠 이게?
이거 하냐?
예?
도깨비요, 도깨비.
도깨비!
네.
혹시 뭐 의미가 있는 그런 타투인가요?
아니요, 그냥.
<laughs> 아, 도깨비를 그런데 의미가 없다는 건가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라이터는 그냥 이게 지나다 죽은 거예요.
아, 어떡해.
맞잖아요. 본인 쓰는 거 아니고.
네네네.
제일 싫어하는 주사 요것만 딱 물어보고.
남자한테, 저 전 남자친구한테 전화하기.
아, 그러니까 본인 전 남친이 술 먹고 전화 올 때 출발! 운동을 하다 오신 건가 실례지만?
네, 운동하고 왔어요.
느낌 자체가 딱 그래 보인다. 혹시 이게 뭐 직업 자체도 뭐 운동과 좀 관련된
네. 네, 필라테스 강사하면서 이제 도곡동에서 샵을 운영하고 있어요.
샵도 본인이 운영하고 계신가요?
네네. 저희 도곡동의 도곡 렉슬 상가에서 이제 부부핏 필라테스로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예. 예. 아,
프라이빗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빗하게. 여러분들 저 같으면 그냥 예, 저렴한 단어 프라이빗하게 좋습니다. 부부가 같이 운영하신다고요?
네, 제가 애기 엄마예요.
헉! 어머 어머.
장점은 이제 계속 365일 내내 붙어 있어서 장점이고, 단점도 똑같은 것 같아요.
예.
<laughs> 너무 붙어 있으면 그것도 단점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본인이 말씀하신 365일 붙어 있는 거에 대해서 본인은 장점이 더 많다 생각하시나요?
네.
단점이 더 많다 생각하시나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방송 중입니다.
네, 이게 방송 중이니까.
여러분들. 수원에 있는 맛집을 좀 소개하는 방, 어차피 안 나오세요. 지금 저만 나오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아, 맛집이 안심포차인가요? 자, 요쪽, 여기 아우디 앞에 마치 아우디가 내 차인 것 마냥 인계동 요즘 분위기 어떻습니까?
인계동 분위기요?
예.
어,
맨날 똑같은데? 핫해요.
아, 맨날 그 똑같은 남자만 헌팅된다 혹시 이런 말씀이신가요?
<laughs> 아니요.
<laughs> 아니, 아까 전에 맛집을 얘기했는데 한신포차를 얘기하시더라고. 아, 그래서 이분들의 정말 그 맛집은 한신포차와 상거리포차가 있구나라고 바로 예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너무 맛있어요.
오늘은 어떤 일로 오셨어요?
오늘 저희 닭발 먹으려고 왔어요.
나는 솔직히 말해서 한신포차에서 술 마실 때 헌팅 어느 정도 생각한다. 없으면 다운. 하나, 둘, 셋.
없죠. 닭발이죠. 뭐 헌팅이야. 그리고 그런 거 안 기다려도 돼요, 저희는.
그 말이 뭐 알아서 연락하면 오래도 많다.
그냥 알아서. 그럼요.
자, 엄지 한 번 더, 엄지 한 번, 엄지 한 번 더, 엄지 한 번 더, 엄지 한 번 더. 그렇다면 한신포차에서 한 번이라도 헌팅 당해서 헌팅 놀아본 적이 있으면 up, 없으면 다운. 하나, 둘, 셋. <laughs> 잠깐만, 야, 아까 전에는 닭발만 좋아한다면서, 야, 이 친구.
헌팅할 때?
이런 남자 진짜 매너 없어요. 어떤 스타일?
반말하는 거?
오자마자 반말하는 거.
아니면 우리 술 축내는 거.
어, 너무 짜증나.
<laughs> 막 한 잔 뭐 먹어도 돼요 이러는 거 마음에 안 들죠.
아, 아니 저 그래, 올 거면 지네들 술 들고 오던가 아니면 우리 테이블 계산을 해주던가.
가지고 오면서. 그치.
소주 오지게 오지게 축내고.
우리 거에서 시키는 거 막.
아, 그래요?
<laughs> 맞지?
<laughs> 아, 이거 와서 이렇게 술이 없네요. 저 사장님 저 소주 한 병 저희 테이블 저기 13번 테이블 저기다가 그냥 달아주세요. 이것도 아니고 여기 그냥 소주 하나 주세요. 이런 노란색으로 염색하신 거 보니까 뭔가 약간 그 이렇게 전공이라던가 이런 게 약간 예체능 쪽이라던가 아니면 이별 당했거나.
네.
예.
저 공대예요, 공대.
<laughs> 아, 공대생인가요?
네네.
혹시 화학과인가요?
아니요, 저
본인의 머리를 화학의 재료로 쓰신 건 아니죠 지금?
아닙니다. 놀 수 있을 때 노세요. <laughs>
그 말인즉슨 본인은 정말 공부만 하고 열심히 했다.
아니, 전 많이 놀았어요.
예, 머리 봤을 때 많이 노신, 예. 남녀 사이에 친구가 존재한다 생각하시나요?
있습니다, 여러분.
아, 그럼 지금 만나는 분도 친구인가요?
네.
아, 진짜로? 그렇다면 본인이 생각하는 남녀의 친구, 이 정도는 해야지 남녀 간의 친구다.
아, 뭐 머리 안 감고 만날 수 있는.
아, 그래요? 제가 생각하는 진짜 남녀 간의 친구면 술을 둘이 아무리 오지게 먹어도 그렇지!
아무런 실수가 없는 거죠.
단둘이 골방에 넣어도 아무런 터치가 없는 거.
설레지가 않는 거죠.
아무런 터치가 없는 거. 하지만 남자가 그럴 수 있을까요? 혹시 술 좀 즐겨하시고 좋아하시나?
아, 몸에 안 받아서 못
아, 어머, 어머, 외모는 거의 대꼴인데, 어머.
말술같이 생겼는데 한 병도 못 마셔.
<laughs> 지금 생긴 거는, 예, 그 진로 빨간색 있잖아요. 그렇죠. 옛날 거 20도 넘는 거. 예. 저 여성 두 분 아니야? 오, 제가 놀라겠네요. 죄송합니다. 임신, 예, 저도 배는 임신했거든요. 아, 어제 좀 많이 땡기셨나 봐요.
냄새나요?
예, 많이 좀, 지금 죄송한데, 지금 대낮부터 취할 것 같네요. 제가. 아, 좋습니다.
저희 30이에요. 30살.
30살. 우리가 30살 된다고 철드는 거 아니잖아. 맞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40 돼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40 되더라도 줄곧 술을 때리겠다. 굳이 고르라면 남자친구 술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입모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자, 남자친구. 자, 여러분들 했는데 갑자기 뭐 바로 요게 나왔습니다. 요게 지금. 남자친구 술 하나, 둘, 셋.
저 남자친구요.
<laughs> 아까 근데 입모양 오므린 건 뭐죠? 처음 질문했을 때 요건 뭐죠? 이게 술, 우리 옆에 분은 남자친구 술 하나, 둘, 셋.
<laughs> 자, 좋습니다.
병원이요.
다시 한 번 더.
병원.
아, 병원 혹시 의사로 가시는 것에 간호사 환자로 가시는 것에 어디가 아프시길래?
아니요. 네. 목 아파서.
죄송합니다. 근데 원래 목 아프시면, 아, 제가 목이 해야 되는데 목 아파서라고. <laughs>
성악 하는데 목이 많이 안 좋아서. <laughs> 네.
성악하시나요?
네, 원래 전공은 지휘예요.
지리?
지휘.
아, 지휘. 그러니까 약간 여자 금남새신 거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여자 금남새신데 지금 지휘하시다가 이제 이런 거 아니에요. 지휘하다가 내가 너무 답답해서 야 나와, 내가 부를 거야. 맞잖아. 축구 감독이 애들 가르치다가 아이 왜래 못해, 야 나와, 내가 공 찰라니까 뭐 이런 거잖아.
원래는 어린이 합창단 지휘하고 싶었어요.
아, 애들 데리고 이렇게 지휘도 하면서. 근데 왜 애들 꼴 보기 싫나요? 왜 갑자기 하고 싶었는데 왜 지금 바꿨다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성악으로는 학위가 없어서.
아, 그렇구나. 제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너무 감사합니다.